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Left Behind라는 게임이고요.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땡땡마을 땡번지. 인기척조차 느껴지지 않는 깊고 깊은 숲속. 그곳에 홀로 서 있는 낡고 낡은 흉가 한 채. 흔히 있는 이야기죠. 오래전에는 훌륭한 저택이었다고 하는군요. 지금은 오래전에 그 늠름한 빛을 잃은 채 무너질 일도 없이 수십 년이 지났고 안타깝게도 아는 사람만 아는 유령의 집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누군가의 노크 소리가 들린 거나 갑자기 창문이 깨지거나 뭐야, 무언가 바닥을 기는 듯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흉흉한 저택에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찾아왔습니다.
고양이를 움직여 건물을 빠져나가 주라고? 공포 요소를 상당수 포함. 냐냐냐. 저장이 안 돼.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밖에 비 내리는데. 아잉. 여기도 비 내리고 있고.
장식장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이, 어이? 뭔 소리죠? 여기도 장식장 안에. 어!
장식장 안에는 머리카락 같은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 왜 머리카락이 있는겨? 밖에 또 비 내리고 있고. 뭔데? 어디서 뭐가 텅 있는데 뭐예요? 어! <laughs> 짜증나. 뭐야? 뭐 탈출하라 하지 않았나? 나가면 되는 건가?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겨? 나 나갈까? 나가자. 어! 뭐야, 뒤에 사람 있었어. 또 비 내리고 있지.
아무것도 안 들어있대. 또 비 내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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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떡해? 도망가? 아니네. 아, 나왔다가 없어졌구나. 어! 무슨 소리야? 머리카락 같은 것. 어! 뭐야? 누가 자꾸 장난치는 거지? 어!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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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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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자. 어! 저기 사람 있어. 저기 사람. 어, 사라진다. 어? 아, 여기 길 있구나. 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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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어, 어, 어. 아! 시, 시, 소름. 자꾸, 자꾸 뭐가 깨진 소리다. 불빛이 방 안을 희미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그니까 왜, 왜 이렇게 불빛이. 장식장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네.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왜? 어, 어, 어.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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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꺼진다! 부, 불이, 불이! 불이 꺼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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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도망가, 도망가. 어, 뭐지? 헐, 아무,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소리야? 어, 어, 여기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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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떻게 됐어? 뭐야? 불빛이 희미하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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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도 없습니다라니. 와, 밖에는 비가 내리면서 막 피, 피. 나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 정말로 밖으로 나가? 아니, 준비가 덜 됐어. 뭐야? 일시적으로 저장 기능이 활성화되었다. 저장 기능이 활성화되었다며. 어, 언니! 와, 이게 뭐야? 저장 기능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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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이 안 돼. 어, 그 X, X가 안 눌러져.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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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냥 나갈까? 나가볼까? 밖으로 나가? 당연하지. 장난치냐? 고생하셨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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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밖으로 나와 한참 달리는 사이에 거세게 내리고 있던 비가 그치고 햇님이 구름 사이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적당히 습하고 그래서 기분 좋은 풀잎에 젖, 젖은 향이 주위를 가득 채워갑니다. 귀여운 고양이는 그래도 이런 것들에 눈길 한번 줄 틈도 없이 무서웠던 기억을 떨쳐내기 위해 그저 그저 앞을 향해 달렸습니다.
아, 달릴 수밖에 없지. 저런 거 봐, 보면은. 어, 이게 끝이라니. <laughs> 뭐야, 저게. <laughs> 아니, 저게 뭐냐고요.